여기에서는 인덕턴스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인덕턴스는 magnetic field, 자계에 관련된 소자라는 것을 앞에서도 설명을 했죠. Capacitor는 전계에 관련된 소자고 인덕터는 자계에 관련된 소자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 우선 자력선에 대해서 한번 예, 보도록 하죠. 그림 오 다시 십이에 있는 뭐 마찬가지로 여기에 두꺼운 종이 위에 철가루를 이렇게 뿌려놓고 그 다음에 이 두꺼운 종이에 코일을 이렇게 감았습니다. 여러 번 예, 감았고 이 감은 코일의 양쪽 끝에다가 건전지 배터리를 연결해서 전류를 흐르게 되면은 전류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하니까 이렇게 흐르겠죠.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흐르는데 요 전류 I에 따라서 철가루가 원을 이렇게 그리게 됩니다. 철가루가 원을 그리면서 모이게 되는 거죠. 이 철가루가 원을 그리면서 모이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자력선 분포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력선 분포. 이 자력선 분포와 그다음에 이 전류 사이의 관계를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여기 검은 점이 있죠. 이 검은 점을 중심으로 해서 원을 그리게 되는데 요 검은 점에 해당 부분을 엄지손가락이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자력선의 방향은 나머지 오른손에 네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암페어의 오른손 법칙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은 아, 그림 오 다시 십삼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아, 앙페어의 오른손 법칙에는 오른나사 법칙이라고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한 가지는 원형 코일에 이렇게 전류가 흘렸을 때는 이와 같이 예, 자속이 발생하고, 자속이 발생되는, 즉 엄지손가락이 자속이 발생되는 방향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요 네 나머지 손가락이 감겨주는 방향으로 이제 그 전류가 흐르는 거죠. 근데 직선 도체에서는 좀 다릅니다. 여기는 원형 코일에서 발생되는 자속이고 직선 도체에서는 반대입니다. 그 반대라는 의미는 이 전류의 방향이 엄지손가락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나머지 네 손가락의 방향을 감아 주었을 때 자속의 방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원형일 때는 네 손가락이 코일을 감은 전류의 방향이고, 그다음 엄지손가락이 자속이 발생되는 방향입니다. 자속이라는 것은 N극에 나와서 S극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S, N극에 나와서 S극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나의 폐회로를 형성합니다. 폐회로를 이렇게 형성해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쪽에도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폐회로를 형성한다. 그 다음에 이 전류의 방향이 이제 이렇게 올라갔을 때, 이건 직선 도체에서 발생됐을 때, 요 감아지는 내가 내 손가락에 감아지는 방향으로 이렇게 자속의 방향이 이제 발생하게 되는 거죠. 원을 그리면서 이 앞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오겠죠. 자, 요 오른손 법칙이 우리 어, 인덕터를 이해하는데 매우 중요한 법칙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림 오 다시 십사에서 보시면은 요거는 아까 그 원형 코일 있죠. 원형 코일에 이렇게 코일을 이렇게 감았을 때 여기에 그 배터리가 있고 어, 전류를 흘리게 되면은 I 암페어라는 전류를 흘리게 되면은 여기에 자속이 발생하죠. 이 자속은 파이라고 이렇게 표시합니다. 원을 그린 다음에 이렇게 비스듬하게 짝대기를 그리게 되고 요거를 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속은 파이. 그 다음에 요 철심의 요 단면적, 여기 단면적 있죠? 어, 단면적이 있습니다. 철심은 뭐 원형일 수도 있고 사각형일 수도 있습니다. 요 단면적을 A라고 했을 경우에 요 단면적당, 즉, 음, 요 단면적당 발생되는 자속 파이, 이 우리는 뭐라고 정의하느냐? 오늘 우리는 델타 B라고 해서 자계 세기라고 표시합니다. 요 자계 세기. 그래서 B는 이꼬르 A분의 파이입니다. 나와 있죠. 그러면은 이 자속의 세기라는 또는 자속 밀도, 자계 세기 또는 자속 밀도라고 합니다. 자계 세기라고 나와요. 자, 그래서 이 B라는 것은 단면적당, 단위 면적당 발생되는 자속의 수. 이 자속의 단위는 웨버입니다. 웨버. 여기 나와 있죠. 웨버. 웨버라고 이렇게 읽어요. 웨버 per meter square. 이 웨버 per meter square를 다른 말로 테슬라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T를 사용하는데 이 웨버 per meter square나 또는 테슬라나 같은 내용이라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그림 오 다시 십사에서 한 가지 또 정의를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되는데, 자속 세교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속 세교수라 해서 flux linkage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자속 세교수를 우리는 람다라고 표시합니다. 람다. 이렇게 람다라고 표시하고, 이 자속 세교수는 N파이입니다. N파이. 이 N파이라는 그 의미는 아까였죠. 요거는 자속이죠. 자속, 자속. 요거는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은 여기에 그 감은 횟수, 여기에 코일 감은 횟수를 우리는 N라고 표시합니다. N, N회, N회. 영어로는 turns가 되죠. 그래서 이 자속 세교수는 발생되는 자속에다가 N을 곱해주면 돼요. 그럼 예를 들어서 어, 코일이 백 회 감아 있었을 때에 발생되는 자속 세계수는 백 곱하기 파이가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천 회면은 천 곱하기 파이, 이런 식으로 자속 세계수는 뭐에 비례합니까? 예, 감은 횟수, 코일의 감은 횟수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예, 그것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고, 아, 우리가 어렸을 뭐 중고등학교 때 또는 초등학교 때 이제 전자석이라는 것을 배웠죠. 전자석이라는 것은 이제 뭐 이런 못이 있으면은 이런 못 위에다가 예, 코일을 이렇게 감아놓고 배터리를 이렇게 연결하면은 예, 플러스 마이너스 배터리, 요게 이제 그 전자석이 되는 거죠. 못이 전자석에 대해서 이제 예, 조그만 못을 이제 붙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우리는 그래서 전자석이라는데, 이거 마찬가지로 이 코일에다가 전류를 흘리게 되면은 자속이 발생된다는 거, 요를 꼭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이 자속은 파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자속에 의해서 n, n에 관계했을 때 자속 세계수 람다는 n은 파이가 된다. 아, 이것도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이제 어, 알아둘 공식이 있는데, 이 자속 세계수를 이 전자석에서, 이와 같은 전자석에서 자속 세계수 람다는 아까 N파이라고 그랬죠. N파이인데 이 N파이와 달리 다른 방법으로도 우리가 이제 구할 수가 있어요.
즉 이 전류를 어, I가 있는데 여기 다음에 감은 횟수를 N, 그 다음에 여기에 뭐가 존재하느냐면 인덕턴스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인덕턴스. 자, 인덕턴스는 어떻게 정의하느냐면은 여기에 자속 세계수 람다는 람다는 뭐에 비례하냐면은 이 코일에 흘러주는 전류에 비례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례해서 이렇게 됩니다. 이거 뭐라 그랬죠? 아까 자속 세계수라 그랬죠? 자속 세계수라는 것은 말 그대로 자속이 코일과 직교한다는, 만나서 통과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세교한다. linkage라는 의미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속 세계수 람다라는 것은 반드시 전자 코일에서만 발생됩니다. 코일에 전류가 흘렀을 때 거기에 발생되는 자속 세계수는 N파이다. 또 한 가지, 예, 자속 세계수는 뭐에 비례한다 그랬죠? 예, 전류에 비례한다. 이 코일에 흐르는 예, 전류에 비례한다. 그래서 비례상수를 우리는 L이라고 놓습니다. 그러면 엘아이가 되겠죠. 엘아이. 뭐가? 람다가 이렇게 됩니다. 이 L은 비례상수입니다. 비례하니까. 근데 이 비례상수를 우리는 뭐라고 했냐면은 바로 인덕턴스라고 한다, 이런 얘기죠. 여기 나왔듯이, 예, 여기 나와 있듯이 L을 우리는 인덕턴스라고 합니다. 인덕턴스. 아, 이 비례상수를 우리는 인덕턴스라고 합니다. 셀프 인덕턴스라고 하는데 자기 인덕턴스. 이 자기 인덕턴스는 어, 다른 말로 그냥 인덕턴스라고 얘기하고 나중에 이제 배우게 될 mutual inductance, 상호 인덕턴스하고는 조금 달리 구별을 합니다. 하여튼 예, 자기 인덕턴스인데 우리는 이것을 그냥 인덕턴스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그리고 앞에서 배웠던 C는 예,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죠? capacitance라고 얘기했죠. 앞에서 배웠던 capacitor 있죠. 이 capacitor에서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 capacitor에 보시면은 capacitor에 축적되는 전하는 뭐에 비례한다 그랬어요? 인가전하 V에 비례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비례상수를 C라 놓고 씨브이라고 하죠. 그래서 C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 비례상수를 capacitance라고 이렇게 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람다는 I에 비례하는데 이 비례상수 L을 우리는 인덕턴스라고 한다. 요거는 캐패시턴스, 요거는 인덕턴스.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것은 뭐예요? 인덕터의 전자석이죠. 코일. 코일에 발생되는, 코일에 존재하는 인덕턴스에 대한 개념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capacitor의 캐패시턴스가 존재하는 이유를 우리가 이제 배웠죠. 그거를 잘 비교하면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C의 단위는, 캐패시턴스의 단위는 F라고 그랬죠. 패라드, 패라드고, 그 다음 여기 L, 자기 인덕턴스의 단위는 헨리, H라고 이렇게 표시하면 됩니다. 이것도 단위예요. 이렇게 나와 있듯이 인덕턴스는 L, 전류는 앰페어. 그 다음에 여기 그 N은 뭐가 되죠? 아까 턴이라고 그랬죠. 횟수. 그래서 이걸 T라고 표시하고 turns, T U R N, T U R N. 원래 turns, turn인데 여기 S가 붙어서 복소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파이, 자속의 단위는 웨버죠. 여기 웨버, 웨버, 웨버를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다시 이에 보면은 패러데이의 법칙이 있습니다. 이 패러데이 법칙은 인덕터의 성질을 우리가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패러데이 법칙이라는 것은 전자유도 법칙입니다. 네, 나와 있듯이 전자유도에 관한 이 법칙을 발견했다고 되어 있는데, 밑에 있는 그림을 보시고 어, 설명을 한번 할게요. 이 그림을 보시면은 A 코일이 있고 B 코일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G라고 되어 있는데 G는 갈바노미터라 해서 검류계입니다. 검류계. 예, 검류계. 이, 이 검류계라는 것은 전류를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를 이제 그 관측, 관측하는 겁니다. 코일 A와 B가 있는데 코일 A에는 전원을 연결해서 전류가 흐르고 이렇게 전류가 흐르겠죠. 그 다음 B는 그냥 전류를 흘리지 않고 검류계만 이렇게 연결시킨 겁니다. 스위치를 붙였다 뗐다 하면은 전류가 흘렀다가 안 흘렀다 하겠죠. 이 전류가 흘렀다 안 흘렀다에 따라서 이 A 코일에는 자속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자속이 발생하는데 이 자속에 의해서 B 코일에는 전류가 발생됩니다.
이 전류를 검류계가 검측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검류계라는 것은 여러분들 실험할 때 이제 보면 알겠지만은 바늘이 요 가운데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어 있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전류가 플러스 방향이면은 이쪽으로, 마이너스 방향이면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요 검류계는 아주 미소 전류를 감지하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전류계, 뭐 일 암페어 전류계 또는 뭐 이 암페어 전류계, 이 전류계보다는 아주 작은 미소 전류를 검측하는 데 사용되는 것이 검류계입니다. 그거를 알아두시고, 이러한 현상을 패러데이의 전자유도 법칙을 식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E는 이꼬로 마이너스 디티분의 디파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 E라는 것은 이 유기기전력입니다. 그림 오 다시 십육 여기서 설명을 했지만은 코일에 유도되는 전류 또는 이제 기전력이 이제 발생되는데, 그 기전력을 나타내는 공식이 E는 이꼬로 마이너스 디티분의 디파이입니다. 아, 우리가 이제 수학적으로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마이너스라는 의미라는 것은 이거는 신호가 반대다 이런 뜻입니다. 신호. 신호가 반대. 반대라는 그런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E는 이꼬로 마이너스 엔 디티분의 디파이라고 이제 되어 있죠. 아, 요것도 우리가 그 패러데이 법칙에 의해서 발생되는 유도 기전력을 수식으로 표현한 식입니다. N 디티분의 디파이. 지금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것은 요 디티분의 디파이라는 요거를 수학적으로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은 비슷한 것을 우리가 또 이제 배웠죠. 우리가 전에 디티분의 디큐라는 걸 배웠어요. 이거는 단위 시간당 통과 전하량, 전류를 나타내는 그 정의값이죠. 수학적인 정의값이죠. 요거는 단위 시간당 통과 전하량. 따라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위 시간당 통과 자속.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그래서 시간당 자속이 얼마나 많이 통과되느냐에 따라서 전압은, 유기전압은 달라진다. 이런 의미입니다. 즉 이제 아까 우리가 이제 이렇게 했죠. 여기에 코일을 감아 놓고 배터리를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이쪽에도 코일이 이렇게 있다면은 이 코일은 검류계 이렇게 연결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 검류계에 전류가 통과되면은 검류계가 그 감지되는데, A 코일, B 코일이 있을 경우에 그럼 전류가 흘렀다는 얘기는 여기에 뭐가 발생됐다는 거예요? 여기에 유기기전력이 발생됐다는 거죠. 이 발생이 됐다 이런 얘기죠. 그 유기기전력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 E라고 표시한다. Small e. 이 small e는 뭐에 비례해요? 예, N 디티분의 D phi, 자속 변화량. 요거죠, 요거. 뭐 뭐야? 시간당 자속 변화량입니다. 어, 시간당 자속 변화량. 요걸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요거 두 코일이 서로 이제 그 붙어 있을 때, 뭐 아주 멀리 떨어져 있으면은 이거는 뭐 유기기전력이 생기지 않아요. 근데 요게 서로 가까이 있을 때, 가까이 있을 때는 이게 상호, 상호 유도작용 또는 패러데이 유도 법칙에 의해, 전자 유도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유기기전력이 발생한다 하는 것이 패러데이 전자 유도 법칙을 수식화한 것이다, 이런 얘기죠. 뭐 다른 말로 노이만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아, 패러데이 전자 유도 법칙이라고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다른 말로 자속 세계수로 표시하면 어떻게 되느냐. 람다라는 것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람다는 N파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렇죠? 또는 람다는 엘아이라고 표시했죠. 요 두 가지 식을 여러분들이 옴의 법칙처럼 알아두셔야 돼요. 람다는 N파이 또는 엘아이. 여기서 파이는 코일의 전류가 흘렀을 때 발생되는 자속 파이가 된다, 이런 얘기죠. 파이가 되고, 요거 감은 횟수고, 이렇게 감은 횟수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N파이가 요 식에서 N파이 대신에 엘아이를 집어넣어 주면은 되겠죠. 그래서 E는 이퀄 마이너스 디티분의 D 람다 또는 마이너스 L 디티분의 디아이 또는 마이너스 N 디티분의 D 파이. 이 다 같은 식이죠. 다 같은 겁니다. 동, 동일한 겁니다. 요게 같은 식이에요. 요거 요 세 식이. 요것도 여러분들 머리에 잘 기억을 해 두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 인덕터에서는 요 공식이 제일 중요해요. 요 공식이. 그 다음에 요 개념, 요 개념이, 요 개념이 제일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시고 여러 번 반복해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림 오 다시 십칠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고 있는 코일의 종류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요거는 이제 뭐 변압기 같은 거죠. 소형 변압기 또는 인덕터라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 여기 그 팔 에이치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거는 팔 헨리짜리 인덕터다, 그런 의미입니다. 근데 이것도 이제 인덕터의 하나의 종류인데 요거는 그 필터를 할 때 많이 사용되는 것이고, 아, 요거는 이제 그 안테나, 아, 고주파 안테나 할 때 사용되는 이제 이 코일입니다. 그래서 코일의 기호는 이렇게 스프링처럼 이렇게 나타내고요. 아, 그래서 철심일 때와 이제 공심일 때가 다른데, 공심이라는 것은 요 안에 여기 비어 있는, 이렇게 비어 있죠. 이 안에 이 그 플라스틱 통 안에 이렇게 비어 있는 경우에는 공심이 되고, 요 안에 철을 요렇게 집어넣어요. 뭐 강철이나 이런 걸 집어넣었을 때는 철심 인덕터라고 표시를 하고 짝대기를 두 개 긋습니다. 이게 원래 이제 클래식한 이제 구별 방법인데, 에, 음, 최근에는 이렇게 그 짝대기를 두 개 긋지 않고 그냥 인덕터 하면 이렇게 다 표시를 합니다. 그 다음에 또 가변 인덕터가 있을 수 있죠. 그러면 여기 짝대기를 이렇게 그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화살표를 그으면 이건 가변 인덕터다. 왜냐하면 capacitor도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capacitor에서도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렇게 하면 이건 뭐야? 네, 가변 캐패시턴스. 그 다음에 저항도 마찬가지죠. 저항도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예, 가변 저항기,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정의를 할 수 있고 심볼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